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살펴볼 공고는 남양주 별내 A1-1블록 통합공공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기존에 복잡했던 공공임대주택 유형을 하나로 통합하여 입주 자격, 임대료 체계 등을 수요자 관점에서 개선하기 위해 새롭게 도입된 통합공공임대주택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공고문 체계를 살펴보시면 앞부분은 통합공공임대주택의 청약 일정 및 입주 자격 등을 간략하게 축약하여 설명하고 있고, 그 이후부터는 목차별로 세부적인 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일정입니다. 남양주 별내 A1-1블록은 2월 15일부터 18일까지 공급 대상별 입주자 신청 접수가 이뤄집니다. 3월 3일 서류 제출 대상자가 발표되면 대상자로 선정되신 분들은 3월 4일부터 3월 11일까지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제출된 서류는 입주 자격 조사 및 검증에 사용되며 6월 30일 당첨자가 발표됩니다. 입주 자격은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및 자산 기준을 충족한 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세대원 수에 따라 공급합니다. 이때 동일한 공급 유형 내에서 중복 신청이 가능하나 신청 후 예비자로 선정되면 종전에 동일한 공급 유형에 선정된 예비 입주자 지위는 자동 상실됩니다. 예를 들어 금회 남양주 별내 A1-1블록 통합공공임대주택을 신청했어도 동일한 공급 유형인 과천 지식단지 S10 블록에도 신청은 가능하나 만약 두 단지 모두 예비 입주자로 선정된다면 공고일이 빠른 과천 지식 S10 블록의 예비 입주자 지위가 상실되므로 이 점 반드시 유의하셔야 합니다. 임대 조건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통합 공공임대 임대 조건은 소득 연계형 임대료 체계를 통해 산정됨에 따라 소득 수준에 따라 임대 조건이 달리 적용되므로 유의하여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갱신 계약 시 임대 조건은 입주자 세대 구성원의 자산, 소득 변동 등에 따라 변경 또는 할증 적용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임대 조건은 공급 신청, 즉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적용하며 이후 임대차 계약 기간 중에는 계약자의 소득 변경에 따라 변경 적용하지 않으므로 신청 시 입주 자격 및 소득 요건 등에 관한 자료를 정확히 입력하여 신청하셔야 합니다. 통합 공공임대는 최장 30년 거주 가능하며 분양 전환되지 않습니다.
통합공공임대주택의 특징적인 부분인 세대원 수에 따른 공급입니다. 통합공공임대는 적정 면적 거주가 될 수 있도록 세대 구성원 수에 따라 최대 최소 신청 가능 면적을 제한하므로 현재 세대원 수가 공급 면적에 부합되지 않을 경우 입주 대상 제외가 될 수 있습니다. 세부 내용은 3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가령 2인 가구는 26형부터 46형까지는 가능하나 18형, 56형은 신청하실 수 없습니다. 만약 아이가 없는 신혼부부나 예비 신혼부부의 경우 56형 물량이 있다 하더라도 신청하실 수 없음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신청 접수는 LH 청약센터를 통한 접수를 원칙으로 하며 장애인 및 만 65세 이상의 고령자 등 인터넷 접수가 어려우신 분에 한하여 현장 방문 접수를 도와드립니다. 남양주 별내 통합공공임대주택은 23년 10월 입주 예정으로 총 576호이나 56형의 가정 어린이집으로 1호가 빠진 총 575호 공급이 예정해 있습니다. 이 중 우선 공급 306호, 일반 공급 221호, 주거 약자용 호수 48호가 배분되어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입주 자격 구분별 배정 호수표를 보시겠습니다. 표가 크게 두 개가 나와 있는데요. 위표가 우선 공급, 아래표가 주거 약자용 주택 및 일반 공급표입니다. 주택 신청은 반드시 주택형 입주 자격 구분별 공급 물량이 있는 유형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가령 신혼부부의 경우 36형 물량이 없으므로 신청할 수 없으며 46형과 56형에만 신청이 가능하나 앞서 설명한 세대원수별 공급 면적 제한에 따라 아이가 없는 신혼부부라면 56형 신청이 불가합니다. 통합 공공임대 우선공급 대상자 중 이와 같은 대상에 해당하게 될 경우 사업 주체 또는 지자체 등 관련 기관의 요청에 의하며 해당 우선공급 접수 기간에 본인이 방문 신청 접수를 별도로 하여야 합니다. 또한 우선공급 신청자는 별도의 신청 없이 동일한 입주자격 구분별 주택형의 일반 공급 신청자로도 자동 신청되어 접수번호 2개가 부여됩니다. 만약 청약 신청자가 모집 호수를 초과할 경우 그중 일부를 서류 제출 대상자, 심사 대상자로 선정합니다. 두 가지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은 박스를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거 약자용 주택 신청자는 희망하는 자의 경우 공급 신청서 작성 시 일반 공급 전환 희망란에 체크하시면 동일한 공급형의 일반 공급에 일반 계층 신청자로 청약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접수번호가 2개 부여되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임대 조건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공공임대주택의 임대 조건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소득 연계형 임대료 체계를 통해 산정됩니다. 즉, 동일 주택형이더라도 입주자의 소득 수준에 따라 임대 조건이 다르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중위소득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월평균 소득이 400만 원인 3인 가구인 경우 기준 중위소득에서 4구간에 해당합니다. 해당 가구의 임대보증금은 6페이지와 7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만약 46형을 신청하게 될 경우 임대보증금은 4,906만 원, 임대료는 34만 9,260원이 될 것이라 예상할 수 있게 됩니다. 우선 공급은 2월 15일 10시부터 2월 16일 오후 5시까지 인터넷 신청 접수가 가능하며 관련 기관의 요청에 의하는 우선 공급 대상자와 인터넷이 어려운 고령자는 남양주권 주거복지지사에서 현장 신청하셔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2월 17일 10시부터 2월 18일 오후 5시까지 인터넷 신청 접수받으며 역시 인터넷이 어려운 고령자는 남양주권 주거복지지사에서 현장 신청 가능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3월 3일 목요일 오후 5시 이후 발표되며 당첨자 발표는 6월 30일, 계약 체결은 7월 12일부터 14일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주 자격은 성년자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가능하나 만 18세의 청년 계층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의 기준은 아래 표를 확인하시기 바라며 단 청년 계층 및 혼인 중이 아닌 경우로서 단독 세대주로 입주하려는 고령자 계층의 주택 소유 여부는 신청자 본인에 한하여 검증합니다. 다음으로 자산 보유 기준에 대하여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총 자산가액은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모든 총 자산가액 합산 기준 2억 9,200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은 세대 구성원 전원이 보유하고 있는 개별 자동차 가액 3,496만 원 이하입니다. 단 자동차 가액의 경우 합산이 아닌 개별 세대원 중 가장 높은 자동차 가액을 기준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 세대원 두 사람의 자동차 가액이 각각 2,500만 원, 3천만 원인 경우에는 최고가액이 3,496만 원을 넘지 않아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청년계층의 보유자산 가액 신청자 본인에 한하여 검증합니다. 단 청년 본인이 세대주인 경우 청년과 함께하는 세대 구성원 전체를 대상으로 검증이 진행됩니다.
소득 기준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소득금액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산정합니다. 소득금액은 세대 구성원 전원의 월평균 소득금액을 모두 합산한 세전 금액으로 신청자 세대의 월평균 소득금액이 입주 자격 구분별 소득 기준 이하여야 합니다. 청년계층의 경우 세대원이 있는 세대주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신청자 본인에 한하여 검증하고 예비 신혼 부부의 경우 혼인으로 구성될 세대의 세대 구성원 모두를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고령자 계층의 소득금액은 세대 구성원 전체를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이는 혼인 중이 아니면서 단독 세대주로 입주하려는 경우도 포함입니다. 1세대 1주택 기준은 중요한 부분입니다. 1세대 1주택 신청 공급 원칙에 따라 1세대 내에서 중복 신청할 경우 전부 무효 처리될 수 있으니 반드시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17페이지부터는 입주 자격 구분별 신청 자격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간략히 우선 공급, 일반 공급, 그리고 주거 약자용 공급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표를 잊지 말고 살펴보시기 바라며 간략히 분류해보자면 일부 예외도 있으나 우선 공급의 경우 소득 기준이 중위소득 100% 이하입니다. 일반 공급의 경우 크게 청년, 고령자, 신혼부부, 일반 계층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우선 공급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중위소득 150% 이하 기준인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주거 약자용 세대는 중위소득 150% 이하로 이번 공급에서는 18형과 36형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3월 3일입니다. 대상자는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하셔야 하며 선정되신 분들은 기간에 맞춰 필요 서류를 LH 서울지역본부에 등기 우편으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물론 현장 방문 신청자의 경우 현장 신청 시 필요 서류를 같이 제출하셨으므로 또 제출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어떤 서류를 제출해야 할까요? 입주자 신청 시 필요한 서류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든 신청 서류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후 발급한 서류에 한하여 진행이 가능합니다. 공통 제출 서류, 즉 필수 제출 서류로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3자 제공 동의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 주민등록표 등본이 있습니다. 추가 제출 서류로는 주민등록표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이 있으므로 해당자는 반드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유형 구분별 제출 서류도 함께 안내되어 있으므로 해당하는 계층의 대상자는 해당 서류를 반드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도입된 통합공공임대주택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공고문을 읽어보시기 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꼼꼼한 확인 후 신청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LH 청약센터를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